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어둠으로 사라져라.
보국의 영이여.
빛의
불을 밝힐게요.
자라라. 얼려주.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피피도 하나 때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보국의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빛의 가호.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때 피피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클라이맥스입니다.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빛의 가호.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보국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향기로운 밤이 되길.
빛의 가호.
피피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클라이맥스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
빛의 가호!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무럭무럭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박물관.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바다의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이여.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고국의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얼려줌.
빛의 가호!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쉬어야겠어요. 내 박물관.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천명을 따르라! 어둠으로 사라져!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천명을 따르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천명을 따르라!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무럭무럭 자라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때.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꺼져버렸어요. 깊이도 하나 때.
모두 비켜! 내 매력에 빠져봐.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모두 비켜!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깊이도 하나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무럭무럭 자라라.
깊이도 하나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